저도 그러면 이따가 방종하고 정보 좀 찾아볼게요. 클베라면 그냥 뭐더라 다음 주에 하고, 현재가 지금이 약간 클베라면 다음 주에 하고, 만약 벌써 오픈 베타가 들어간 거라면 내일 해보고. IS-8이 이걸로 명명이 된 거예요. 이건 아까랑 다르게 내가 일선 라인에서 붙어 싸워야 되겠네. 해봐요. 네, 이름 바뀌었어요.
전차 기동.
응? 아, 뭐 스탈린 죽고 개명당했다 뭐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아, 뭐 그런 게 있었어요? 뭐 이름이 바뀌게 된 원인 그런 게? 그렇게 된 거예요? 처음 알았네. 전차 역사 하나도 몰라요. 제가 뭐 월드오브탱크 시작하게 된 게 이거 막 티거도 모르던 시절에 입문한 거라 가지고 전차 역사 하나도 몰라요. 진짜. 111이 여기로 갔네? 이거 내가 여기 들어가야 되겠다. 지금 보니까.
제대로 맞췄습니다.
쐈죠? 막 쐈으면 가보자. 장갑 좀 되는데? 나 한 두 대 맞을 거 생각하고 간 건데 다 도탄냈네? 승룡 와라. 오면 같이 쏴야지. 아, 같이 쏴야지. 야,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나이스 샷. 많아요, 여기. 내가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여기 왜 이렇게 많이 왔대? 적팀이 완전히 지금 뒤로 라인 잡은 거라 가지고 지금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거 지금 잡으려면. 그냥 들어가야지. 지금 T34가 저기 있는데. 그냥 들어가야지. 지금 여기가 비어있어요.
맞췄습니다.
501이죠? 아, CDC. <laughs> 야야, CDC 죽겠다. 그냥 개돌하자.
관통 성공.
CDC 죽겠다. 그냥 개돌해요.
궤도 피격. 공격 준비. 적 전차 제압. 계속 공격하겠습니다.
CDC가 너무 기세 좋게 들어갔어, 진짜.
표적 처리 확인.
오브젝트 704. 빼. 하, 이렇게 들어가면 죽겠다. 내가 밑으로 들어가죠. 정면. 그냥 잡혔네, 그냥. 대승인데요, 나름? 이러면. 아, 상향이 된 것 같네? 기분 탓이 아니라면?
튕겼습니다.
아이고. 약간 좀 안 좋은 부위로 맞았죠? 그냥 내려갈 걸 그랬어. 여기 있으면 자주 맞거든. 그냥 한 대 맞고 그냥 들어가요. 지금 숙력도 오고. 자, 따라와, 따라와. 그냥 개돌한다. 그냥 개돌한다.
움직일 수
어이씨!
맞췄습니다. 교전 허가 바랍니다. 적 전차 격파.
111 쏴줄까? 지금 거의 뭐 없죠, 이제. 판터는 저쪽 끝에 있고.
제대로 맞췄습니다.
자주 버디 쓸려나? 0번 라인 쓸려나? 생각보다 크게 이겼어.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저기 라인은 너무 뒤로 잡았어, 이거.
하, 고생하셨어요. 야, 얘네 둘이가 스팟 딜이 되게 상당히 높나 보네.